말 안 듣는 자녀를 만나봐야 정말 이게 하나님 마음을 진짜 알게 됩니다. 정말 우리 애들이 얼마나 효자인지 참 하나님 마음을 느끼게 해주려고 이렇게 <laughs> 이사야 전체 구조입니다. 이사야를 아시려면 전체 구조를 모르고서는 정말 읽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저게 전체 설계 도면입니다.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심판과 구원이 큰 사이드로 두 개로 탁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누가 있습니까? 심판과 구원 사이에 아주 삽화 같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재미있는 이야기가 하나 나옵니다. 이게 히스기야의 이야기입니다. 히스기야의 구원과 질병 그리고 실수에 대한 아주 그 스토리텔링적인 아주 이야기가 그 가운데 딱 끼어져서 나와가지고요. 심판에서 구원으로 넘어가는 딱 중간다리 역할을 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여러분들 쭉 읽어 나가다 히스기야 이야기가 팍 나오면 당황스러웠을 겁니다. 아마 그게 이 두 가지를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심판의 예언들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제 유다의 예언, 다른 나라들 너희들 망한다, 다른 나라들 어떻게 망하는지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하나님 주의 날에 대한 예언, 그리고 주의 심판, 축복 예언, 그리고 삼십오 장에 보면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쫙 나옵니다. 그게 그게 쫙 이게 펼쳐집니다. 펼쳐지고 역사 이야기가 나오고 구원, 이제 이스라엘 구원이 쫙 회복과 구원 부분들이 쫙 펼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위로와 용서와 평화가 나옵니다. 앞부분 읽을 때는 굉장히 여러분들 힘드실 겁니다. 언제 끝나나, 이놈의 거 언제 끝나나, 망한다, 죽인다, 뭐 계속 나오는데 힘든데 사십 장부터 싹 바뀐다는 거. 그것들을 여러분들 이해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사야 일 장 이 절 삼 절 시작됩니다. 여기서 보면 일 장부터 아주 장엄하게 시작됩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아주 장엄한 대서사시부터 이렇게 시작되죠. 이렇게 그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삼아서 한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그 마음이 완전히 쏟아집니다. 여기서 하늘과 땅을 그 증인 삼아서 이제 말을 해줍니다. 얼마나 답답했던지. 앞부분에 말했죠. 아하스 보십시오. 아하스가 그렇게 하니까 이제는 답답해가지고 이제 쏟아놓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부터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아멘 소리도 안 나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지 진짜. 이게 정말 하나님께서 얼마나 유다를, 유다 백성들을 자기 자식처럼 아끼고 사랑했는지 정말 저 말에 구구절절 나옵니다. 그 백성들을 출애굽부터 지금까지 데려온, 그러니까 호세아서는 아내와 남편의 관계, 음란한 여인, 그걸로 비유했지만은 이사야서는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를 비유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런 거죠. 불순종하는 자녀가 내가 매일 그 때릴 수밖에 없잖아요. 훈육을 하려면 그 불순종하는 자녀를 계속 때리고 있는 거예요. 때리는데 상처가 나고 멍이 드는데도 끝까지 난 잘못 없어요. 난 잘못 없어요. 계속 맞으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이를 바다닥 갈면서. 그때 그 악을 쓰면서 애가 대들 때 그 부모의 심정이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하나님의 심정이 그 마음을 회초, 그러니까 부모는 회초리를 들고 막 이렇게 때리는데도 그 마음이 더 아프잖아요. 더 말을, 말을 많이 하잖아요. 말을 엄청나게 많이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회초리 들고 자녀 체벌할 때 그러잖아요. 마음이 아프니까 막 더 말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그거 똑같은 겁니다, 이게 지금. 그 부분을. 근데 하나님 아버지가 자기 백성의 그 마음에 그 느껴져야 됩니다. 이걸 읽으면서. 그래서 자녀를 한번 낳아봐야, 그리고 진짜 말 안 듣는 자녀를 만나봐야 정말 이게 하나님 마음을 진짜 알게 됩니다. 정말 우리 애들이 얼마나 효자인지 참 하나님 마음을 느끼게 해주려고 이렇게 <laughs> 내가 좀 약간 범죄하려고 하면 애들이 말을 안 듣고 하나님 마음을 느끼게 해주고 돌아오게 하는 그런 역할도 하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이 자녀와의 그 마음은요, 그러니까 결혼하고 참 결혼하고 자녀를 낳아보면요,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참 많이 느끼게 됩니다. 예, 이사야의 오 단계 메시지가 있겠는데, 이사야는요 일 장, 일 장에 모든 것들을 다 담고 있습니다. 축약으로, 샘플로 일 장 안에 이사야 육십육 장의 전체 내용들을 요약해서 딱 담고 있습니다. 그 다섯 가지가 첫 번째 배반, 징계, 회개, 회복, 구원, 이 다섯 단계. 이게 어떻게 보면 이 구약의 전체, 아니면 이 성경 전체의 내용이죠. 내용의 전체 내용을 이 다섯 가지로 담고 있는데 이사야 일 장에 벌써 이게 전부 다 담고 있습니다. 이사야 일 장을 한번, 그래서 천천히 한번 이사야 일 장을 한번 읽어봐야 됩니다. 이사야 일 장을 한번 제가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배반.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사 절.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예, 자식과 부모의 관계를 비유했죠. 예, 이게 슬프다, 여기서 있잖아요. 사 절에 나오는 슬프다라고 나오잖아요. 이 슬프다라는 말은요, 아까 히브리어를 배워야 된다라고 얘기한 게, 이게 일반적인 슬프다 이런 게, 아이고 오늘 가을인데 좀 마음이 슬프네, 이게 슬프다가 아니고요. 이게 부모가 자식에게 배반을 당했을 때 이 뼛속까지 저리는 그 사, 아픔, 상처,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슬프다 이 얘기하는 게 이게 그걸 아시고 이걸 보입니다. 그리고 만홀이라는 말은, 만홀히 여긴다는 말은 정말 가볍게 여긴다, 정말 너무너무 소홀히 여긴다. 우리 하나님을 정말 그렇게 여긴다는 거야. 정말 없는 존재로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살아간다. 두 번째, 징계와 징벌. 이게 배반, 배신하고 나면 당연히 하나님은 사생자가 아닌 이상, 내, 내놓은 자식이 아닌 이상 징계와 징벌을 하시죠. 오 절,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부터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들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예, 참 이런 부분들이 다 나옵니다. 이게 세 번째 회개입니다. 십육 절, 일 장 십육 절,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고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이렇게 백성들에게 이제 회개하라고 하는 거죠. 스스로 회개해라. 너 제발 스스로 회개해라. 악에서 스스로 돌이켜라. 떠나라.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구원의 손길을 펴시고 회복하신다. 그게 어디에 나온다고요? 십구 절에 이제 회복의 메시지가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이야기하자. 대화 좀 하자. 우리 좀 대화 좀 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이렇게 회복해, 회복해 주시겠다라고 말씀으로 약, 약속해 주신 겁니다. 예. 그러니까 구원의 그 이, 이, 구원의 회복, 회복, 구원에 대한 부분들이 여기 다 나타나는 거죠. 마지막 이제 구원인 거죠. 일 장 이십칠 절, 시온은 정의로 구속함을 받고 그 돌아온 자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이렇게 일 장에 이 모든 부분들이 다 나옵니다. 예? 그 구원의 약속까지, 백성들의 배반과 하나님의 징계, 그리고 백성들의 회개, 그리고 회복, 구원. 요약해서 일 장에 다 풀어놓습니다. 이게 우리 사사기 때도 딱 패턴이 있잖아요. 똑같은 패턴. 우리 삶도 똑같잖아요. 우리 삶 보십시오. 그냥 하나님 갑니까? 꼭 쓰러지고 죄 짓고 징계받고 그 다음에 하나님 돌아가고, 이 패턴이잖아요. 이 패턴. 계속 이 패턴. 예, 똑같다라는 거죠. 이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이 패턴이 우리 삶과 너무 흡사합니다. 똑같습니다. 그걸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사야서의 이제 큰 주제가 첫 번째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구원입니다. 구원. 이사야서 전체에 흐르는 가장 큰 주제가 구원이고요. 메시아, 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구원 이야기로 여러분들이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는데 가장 좋은 게 이 구속사입니다. 구속사. 구속사적인 관점으로 읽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속하고, 하나님이 첫 번째 창세기를 통해서 창조하고, 이 땅을 창조하고, 그리고 이 창조했는데 우리 인간이 타락했고, 그 먹지 말아야 될 그 선악과를 아는 열매를 통해서 타락을 하게 되고, 그리고 그 이후에 구원에 이르기까지의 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흐르고 있는 이 구속사적인 관점으로 성경을 읽어야 굉장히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읽는 겁니다. 그리고 그, 그 안에 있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의 타락으로 잃어버린 에덴 동산을 회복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값을 지불하고 구속을 이루시고 인류와 만물을 새롭게 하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구속사라는 겁니다. 구속사. 구원하는 그 역사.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 기독교는 어떻게 보면 이 타력 종교이지 자력 종교가 아닙니다. 타력 종교, 자력 종교. 자력 종교가 보통 뭡니까? 불교. 끊임없이 내가 내가 내 노력으로 인해서 해탈해진다는 거잖아요. 내가 내 노력으로 인해서. 그래서 뭐 막 삼천배도 하고 뭐 다른 종교들은 대부분 다 자력 종교입니다. 내 노력, 내 힘, 내가 그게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 기독교는 백 퍼센트 철저하게 타력입니다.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손 아까 보십시오. 물에 빠진 사람은 내 힘으로 스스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바깥에서 어떤 사람이 나를 구해줘야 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깥에서 나를 구해주셔야 됩니다. 이 세상에 어떤 사람이 막 저한테 막 논리적인 설득을 한다 하더라도 저는 자력 종교인이 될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정말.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제 자신을 너무 잘 알거든요. 제가 뭐 기쁨이 오기 전에 정말 허랑방탕한 삶을 정말 많이 살았거든요. 그런데 그 삶을 살 때도 그래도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교회 다녔기 때문에 양심이 있기 때문에 아, 이 삶을 내가 청산해야지, 청산해야지, 정말 끝을 내야 되지, 끝을 내야 되지. 아침에 나가면서도 그걸 생각하네요. 근데 됩니까? 절대 안 됩니다. 내 힘으로는 아무리 내가 방법을 써보고 이 방법, 저 방법, 수단 방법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이게 철저하게 타력, 하나님, 내 바깥에서 있는 누군가에 의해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찾아오심으로 그래서 나를 수렁에서 건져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내가 인도하게 된다는 거죠. 이게 구속사적인 관점으로 정확하게 보는 겁니다. 절대 여러분 자기의 노력, 내 힘, 대부분 세상이 그러잖아요. 막 선한 행위를 하잖아요. 그게 나를 구원시켜준다. 여러분들 뭐 구속사적인 그 자기 노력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뭘 합니까? 돈, 돈 모으는 거 뭡니까? 자기 구원이잖아요. 나중에 이게 나를 구원해 주지 않을까? 이 돈이.
이 명예, 공부, 뭐 모든 것들, 내가 지금 하나님 외에 의지하고 있는, 쌓고 있는 것들이 다 그런 겁니다. 자기의 노력, 그 자기 구원을 이루는 거죠. 세상의 관점이 그런 겁니다. 세상 볼까요? 어떻게 하는가? 바벨탑 사건이죠. 바벨탑 사건이 그러잖아요. 똑같이 출발했잖아요. 하나님은 창조를 통해서 타락을 하고, 타락 이후에 홍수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이후에 바벨 홍수 심판을 통해서 다 쓸어버리고 새롭게 시작하잖아요. 그런데 이 바벨탑 사건이 뭡니까? 하나님의 신뢰를 못하는 거죠. 홍수 심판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 자력 구원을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또 비, 비를 또 한번 퍼부어 보세요. 어디까지? 나 우린 쫙 하늘 끝까지 우리는 바벨탑을 쌓고 올라가겠습니다. 그 위에서 내려다보면서 에 못하네 이렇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게 자기 자력, 자력 구원입니다. 내 노력, 내 노력에 의해서 계속 구원하겠다는 역사가 사단의 역사입니다. 이게 인간적인 노력, 인간의 노력의 역사의 산물이 다 이겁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에 의해서 구원받고 이루어지는 거냐. 내, 이게 내 노력, 내가 구원하는 거. 그래서 우리가 물론 뭐 노후 자금, 뭐 이거 하는 거 준비하는 게 맞습니다. 당연히 그건 합리적으로 하죠. 그러나 우리 마음 가운데 정말 이게 혹시 나를 구원해주는 수단이 아닐까, 나를 구원해주는 것이 아닐까, 하나님 대신에 다른 그게 나를 구원해주는 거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게 다는 역습이 올 겁니다. 여러분들 다 거기가 멸망당합니다. 바벨탑 어디 있었습니까? 하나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모든 것들은 하나님 다 없애버립니다. 하나님 외에 의지하는 모든 것들.